안녕하세요. 어, 라캉스터디 정신분석 용어해설 시간입니다. 오늘은 윤리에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라캉적 의미의 에, 윤리는 어떤 것일까요? 전통적으로는 선과 관계된 것이죠. 윤리라는 것은 선이라는 개념과 따로 떨어져서 볼 수 없는 게 윤리였습니다. 근데 라캉적 의미에서의 윤리는 선과는 좀 방향이 다릅니다. 첫째는 욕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라캉의 에, 윤리는 욕망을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 라캉적 의미의 윤리는 무의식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그 프로이드의 정식이 있죠. Wo es war, soll ich werden. 그것이 있는 곳에 내가 되어져야 한다. 그것이 있는 곳에. 그 S가, S, it, 그것이 있는 곳에. 그것이 바로 무의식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되어져야 한다. 바로 무의식의 진실의 주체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무의식의 진실에 접근하지 못하는 주체는 윤리적 주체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라캉식 의미의 윤리는 바로 무의식의 윤리다. 무의식적 주체의 윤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셋째, 라캉적 의미의 윤리는 실재계의 윤리입니다. 실제의 윤리. 이것은 주체 자신과 대상을 물의 위치에 상정하는 것이죠. 숭고한 위치, 고상한 위치에 상정하는 것이 바로 실제의 윤리입니다. 그러므로 이 실제의 윤리에 근접하기 위해서는 주체는 무의식적 주체가 되어야 돼요. 이게 연결되어 있어요. 무의식적 주체의 이면은 실제의 윤리의 주체입니다. 내가 무의식적 진실을 통찰하면 할수록 나 자신은 실제의 윤리의 주체에 가까이 갈 수 있습니다. 즉 자기 자신을 고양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 마치 건축물의 기초 땅파기를 깊이 파면 높은 건물이 올라갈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은유에 들어가겠습니다. 은유는 첫째는 치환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A라는 기표가 B라는 기표로 치환되는 것입니다. 우리 라캉식 정신분석의 담론은 <clears throat> 분석과 담론은 결국은 무엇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환자의 무의식적 언어를 치환시키는 작업을 하는 것이죠. 근데 그 치환하는 작업은 환자가 하지만 분석가는 그 치환이 이루어질 수 있을 때까지 말하자면 사고의 고정점, 사고의 징검다리를 놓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환자가 사고의 연수를 통해서 자신의 무의식의 진실, 결여의 지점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그래서 자신의 기표의 치환을 이루어낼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 무의식적 결여가 무엇을 욕망하고 있는 것인지 그걸 환자가 만들어낼 때 치환은 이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은유라는 말은 넘어간다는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어, 애매모호한 의미에서 구체적인 의미를 찾아낸다 또는 만든다, 출현시킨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은유입니다. 애매모호한 의미의 애매모호함에서 명확한 의미로 넘어가는 것, 이것이 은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은유의 출발점은 어디일까요? 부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이름, 이것이 모든 은유의 출발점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의 이름이 바로 엄마의 욕망을 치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엄마의 욕망은 무엇이었죠? 내 아이를 팔로스로 소유하는 것이었죠. 팔로스로 누리는 것이었어요. 그것을 아버지의 이름으로 치환시킬 때 이것을 은유라고 말합니다. 예. 아버지 이름으로 치환시킨다는 것이 바로 거세를 말하는 것이고 부명의 전수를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은유라는 말을 부성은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 번째, 은유는 실제의 귀환을 얘기합니다. 실제의 귀환. 우리가 억압한 것의 귀환이란, 회귀란 말을 들어보셨죠? 그것이 바로 실제의 귀환입니다. 귀신의 출현이죠. 이것이 바로 증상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증상은 고통스러운 것이죠. 그 증상 속에 뭐가 있습니까? 내가 억압해 놓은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유의 네 번째입니다. 은유의 다섯 번째는 압축입니다. 꿈은 압축돼서 나오는 것이죠. 꿈은 바로 무의식의 진실의 은유입니다. 대표적인 은유, 꿈, 꿈이 바로 무의식의 대표적인 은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꿈은 바로 압축과 전치가 아, 일어나는 곳 아닙니까? 그래서 의식이 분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는 것이죠. 무의식의 진실을. 예, 그 바로 압축, 이 야콥슨의 의미로 압축이 바로 은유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우리는 남근을 은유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남근이 바로 팔루스의 기표죠. 근데 그 팔루스의 기표인 남근은 결여된 기표를 말하는 것입니다. 무슨 능력의 기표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결여의 기표를 말하는 것이 바로 남근이지 않습니까? 팔루스, 결여의 기표. 이건 뭘 말합니까? 결국은 이 결여를 내가 무엇으로 채울 것인가? 결국 남근이란 은유가 제시하고 있는 의미는 나의 결여를 채울 수 있는 욕망의 대상을 말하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바로 욕망의 대상을 은유하는 것이 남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동일시도 하나의 그 은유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동일시. 우리는 그 무의식적으로 끌리는 것을 동일시하게 되죠. 그래서 나를 그 동일시한 대상으로 치환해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의 치환의 하나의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사랑이 은유입니다. <clears throat> 사랑은 내가 갖지 않은 것을 원치 않는 자에게 주는 것인데 내가 갖지 않는 것을 준다는 것이 은유입니다. 이것이 은유예요. 내가 갖지 않는 것을 준다. 이게 은유법입니다. 바로 결여를 준다는 것이죠. 결여는 없는 것입니다. 없는 것을 주는 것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랑도 은유의 일종이 되겠습니다. 의미작용 들어가겠습니다. 의미작용은 그 능기와 소기의 활동을 말하는 것입니다. 능기는 항상 소기에 선행하는 것이죠. 능기를 통해서, 능기작용을 통해서 소기가 만들어진다 할지라도 그 소기는 한편으로는 미끄러집니다. 그러니까 능기와 소기가 백 퍼센트 일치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끄러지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그러한 미끄러지는 부분을 능기가 그 미끄러지는 부분을 붙들어 매는 것, 그것이 이제 고정점이라고 할 수 있죠. 능기가 소기에 밀착될 수 있게 만드는 하나의 그 연결점, 그것을 고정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미작용이라는 것은 능기들의 활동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의미작용이라는 게 결국 뭡니까? 애매모호한 의미에서 의미가 나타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이것이 능기들의 활동 속에서 의미가 나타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 의, 능기의 활동 속에서 소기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능기의 활동을 활발하게 해야 돼요. 이건 다, 다른 말로 하면은 우리가 어떤 고민을 깊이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고민해야 됩니다. 끊임없이 사색을 해야 돼요. 사색을 하는 과정에서 통찰이 이루어지고 은유적인 의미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의미작용은 상상계에 속하고 텅 빈 말이며 거기서 만들어지는 의미는 상징계에 속하고 꽉 찬 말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의미화 연쇄, 상징적 연쇄 고리 또는 담론의 연쇄, 이렇게 말을 바꿀 수 있습니다. 서로 연결된 일련의 능기, 이것을 의미화 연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의미화 연쇄는 결코 끝이 없습니다. 이것은 계속되는 환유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망도 일종의 환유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욕망의 변증법이 끊임없이 재생산될 수 있는 것이죠. 욕망의 변증법. 욕망은 한번 달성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고 그랬죠. 거긴 결여가 반드시 재생산되기 때문에 욕망의 변증법은 환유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의미화 연쇄에는 단선형 의미화 연쇄와 어, 순환형 의미화 연쇄가 있습니다. 단선형 의미화 연쇄는 일종의 시간 흐름에 따른 말의 흐름입니다. 문법 규칙에 따라서 진행되는 시간적인 말의 흐름. 그러므로 이건 의식적 차원이라고 할 수 있죠. 의식적 말의 흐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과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순환형 의미화 연쇄는 자유연상에 의해서 연결되는 능기의 고리를 말합니다. 자유연상, 이것은 무의식적인 것이죠. 의식적인 어떤 그 원인 결과, 원인 결과에 해당되는 연쇄가 아니에요. 이것은 무의식적인 의미의 연쇄입니다. 주체의 상징 세계를 구성하는 능기의 그물망이다. 이렇게 라캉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능기의 그물망. 그리고 의미와 연쇄에는 통시적인 차원이 있고 공시적 차원이 있습니다. 통시적 차원은 아까 그 의미와 연쇄의 단선형 개념과 비슷합니다. 시간 흐름에 따른 인과적인 말의 흐름, 이것이 통시적인 구조죠. 의미와 연쇄 구조입니다. 공시적인 의미와 연쇄 구조는 순환적이고 연합적이고 은유적이다 그랬습니다. 인과적이고 어, chronical하지가 않습니다. 인과적이고 시간적인 것이 바로 통시적인 의미와 연쇄 구조고, 연합적이고 어, 치환적인 것이 바로 공시적인 은유적인 것이죠. 그것이 바로 공시적인 의미와 연쇄입니다. 그런데 이 공시적인 의미와 연쇄가 있으려면 반드시 통시적인 의미와 연쇄가 전제돼야 돼요. 다시 말하면 말의 연쇄적 과정이 시간에 따라서 흘러가는 그 전제 조건 하에서 거기서 공시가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의미는, 통찰은 통시와 공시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공시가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통시가 전제되어야 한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